안녕하세요. 코인이 미래다. 비트 더 퓨처입니다. 오늘 드릴 소식으로는 미국 증시가 이틀 연속 상승 곡선을 그리다가 잠시 주춤하는 경향을 보임에 따라 미 증시의 영향을 많이 받는 코인 특성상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현재는 완만한 상승 곡선으로 하락으로 치닫고 있지는 않으나 다소 불안한 감이 없지 않으니 영상 보실 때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브리핑 드릴 코인은 시바이누입니다. 시바이누의 메타버스 진출이라는 내용의 흥미로운 기사를 발견해서 가져와 봤는데요. 시바이누에 대해 관심 있는 여러분들과 홀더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메타버스 개발에 이미 몰두하고 있는 시바이누 개발팀은 얼마 전 새로운 업데이트를 발표했습니다. 10월 4일에 블로그에 게시된 이 소식에서 캐니언 예술 개념에 대해 공개했는데요. 이에 대한 반응이 좋았는지 나빴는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건 시바이누의 거래량이나 가격에 영향을 미치기엔 역부족이었던 듯 싶습니다. 24시간 기준 거래량이 10% 감소한 1억 7,849만 달러로 메타버스가 충분한 호재로서 작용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더불어 소각 속도도 지난 24시간 동안 94.65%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RSI를 분석한 결과 아직까지는 시바이누가 안정적인 매수세로 향해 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RSI가 47.08인 현재를 볼 때 9월 21일 있었던 대규모 매도 흐름을 벗어났다 볼 수 있겠고, 그 결과 시바이누의 가격 하락세가 어느 정도 잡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시바이누에서는 매수자와 매도자가 서로 눈치게임을 벌이는 형국인데요. 어쨌거나 현재로서는 강세로 향할 가능성이 약간 더 높아 보입니다만 매수자와 매도자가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지금의 민감한 상황에서 언제든지 외부의 작은 요인으로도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기에 주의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의 하락과 함께 하락선을 그릴 수도 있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시바이누는 현재 호재로 볼 수 있는 일들이 지속되고 있긴 하지만 투자 대비 그렇게 큰 이슈성과 이익을 가지고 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안정적인 매수세에 있고 대규모 매도라는 큰 고비를 넘긴 만큼 아직 지켜볼 여지는 충분히 있지만, 이렇게 민감한 상황에서 외부의 작은 자극이 시바이누에게는 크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그리 낙관적인 상황이라고 보기 힘들다. 이 정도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브리핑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를 결정했다는 소식과 함께 초거대 호재를 맞은 도지코인에 아쉽게도 탑승하지 못한 투자자들이 그 눈길을 시바이누로 돌리고 있다라는 좋은 소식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시바이누는 도지코인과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ERC20 토큰이라 소개했습니다. 2020년 익명의 개발자에 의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시바이누는 이제 암호화폐 가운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뜻하지 않은 호재를 맞이한 셈인데요. 이것이 매수러시로 이어질지는 불분명하나 그것은 시바이누에게 달려있는 만큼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전문가들은 시바이누가 플랫폼 확장이라는 흐름을 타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그들은 범용성과 화폐로서의 기능이 올라간 시바이누에게 큰 호재가 될 것이라면서 다양한 사용 사례를 위해 플랫폼을 확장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시바이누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 또한 존재하는 게 사실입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시바이누를 가리켜 시장 전체에 악영향을 끼치며 시바이누의 이슈는 거품이 끼어 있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지난 4월 파인더는 시바이누의 암울한 미래를 예측하는 26명의 전문가 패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 그들은 결과적으로 시바이누가 결국 지속적인 하향 곡선을 그릴 것이라는 암울한 전망을 내놨습니다. 정리하자면 도지코인이 거대 호재를 맞이한 가운데 도지에 탑승하지 못한 투자자들이 대안으로 시바이누에 눈길을 돌리고 있고, 시바이누는 이로써 뜻하지 않은 호재를 맞이할 수도 있으나 여기에 더해 시바이누가 플랫폼 확장이라는 준비가 된다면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바이누는 시장 내에서 유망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그 가운데 저렴한 가격이 커다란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더해 시바리움의 개발 상황도 순조롭게 되어가고 있고 DApp을 이용한 소액거래 결제도 가능하게 되는 등 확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시바이누 내부에서도 개발자들을 다수 배치하는 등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단기적으로 도지코인에서 돌아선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는 형국이니 어쩌면 당장 시바이누에게 필요한 건 다른 모든 걸 제쳐놓고라도 보다 좀 더 광고에 투자를 해서 투자자들을 사로잡는 전략이 더 우선돼야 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사견을 드려봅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상 하단 댓글창에 상단 고정되어 있는 댓글이 있습니다. 그 댓글에 저희 비트더퓨처 소통방으로 오실 수 있는 링크 하나가 있는데요. 해당 링크는 저희 비트더퓨처의 모든 영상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코인에 대한 정보를 나누는 만남의 장으로서 일체의 유료 없이 투자자들 간 유익한 정보를 나누는 커뮤니티오니 부디 시간 내 오셔서 좋은 정보와 소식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저희 비트더퓨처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브리핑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트더퓨처였습니다.